우와, 드디어 찾았다. 역대급 롱채굴 가즈마.
더 깊게, 더 많이. 오늘 인생 역전이다 핑.
방금 무슨 소리 핑? 안 돼! 입구가 막혔어!
너무 깊이 들어왔나 봐. 아무도 없어요? 살려주세요.
저기 빛이 보여. 아직 포기하면 안 돼, 핑! 다시 파보는 거야. 나갈 수 있어. 나갈 수 있어.
너무 깊이 들어왔나 봐. 아무도 없어요. 살려주세요. 어? 어? 신호가 끊겼다. 채굴핑이 갇혔다.
전원 출동! 한 명도 남김없이 구조한다!
뚜루뚜 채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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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니 뚜루뚜 채굴 채굴 자동매매. 걱정 마세요. 채굴은 자동매매 채굴핑 잊지 말고 채굴머니.